샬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은영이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내가 기도한다. 우리 청년들 심방하지 않았는데 아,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시, 영상을 통해서 심방할 수 있어 참 좋다. 오늘 읽을 말씀은 작년에 은영이가 보내준 말씀인데 제가 먼저 말씀 읽어볼게. 시편 육십이 편 일 절 이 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 네, 내가 참 은영이에게 고마운 것은 그 항상 그 자리에서 성실하게 있는 모습이 너무 고맙고 아름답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그리고 계획하고 있는 일이나 그리고 기도로 준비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길 기도할게. 시편 육십이 편의 제목이 성경에 나오는데 다윗의 시 영장으로 여두둔 법칙을 의지하여 노래한 한 노래 이렇게 되어 있어. 그래서 시편의 내용은 이 시편의 내용, 시편 육십이 편의 내용은 사람들에게 어떤 시련을 당한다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 다윗은 자기 자신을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다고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 하나님, 사람들이 지금 나를 공격하고 힘들게 합니다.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공격을 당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 실제적으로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자신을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이 시편 육십이 편의 말씀이야. 다윗은 힘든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고백하기를 나의 소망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요 나의 요새시기에 내가 흔들리지 아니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 시편 육십이 편을 읽어보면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사람들은 입김에 지나고 또 저울을 달면 입김보다 더 가벼운 것이 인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 그래서 힘이 있어 보이는 사람이나 혹은 뭐 힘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나 다 약한 게 인간이야. 그래서 내 힘을 의지하지 말고 남의 것 빼앗아서 더 가지려는 헛된 희망을 의지하지 말고 재물이 늘어도 그 재물에 마음을 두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과 오 절에 보면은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과거에도 현재도 그리고 미래도 하나님께 맡기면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 같아.
자, 특별히 이제 핵심 구절이 시편 육십이 편 팔 절 말씀인데 읽을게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니 백성아 언제든지 그만을 의지하고 그에게 너희의 속마음을 털어놓아라. 새 번역으로 읽었는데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말씀이 나오지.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여기서는 시시로라는 건 모든 때를 말하는 거야. 우리 인간이 약해서 나보다 힘이 센 사람을 의지하려고 하고, 또 재물이 있는 사람은 또 재물을 의지하려고 하고. 근데 모든 때에 하나님 의지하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 시편 육십이 편 십일 절부터 이렇게 적용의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 철저하게 의지하면 부정적인 말이나 불신앙의 말 하지 말고 하나님 원망하는 말 하지 말고 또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의 말 가운데 이제 부정적인 표현하지 말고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 은영이가 되기를 바랄게. 이제 미래가 불안하면 어떤 때는 자기가 자기를 저주할 때도 있거든. 아, 나는 안 될 것 같아. 해봐도 안 돼. 이게 불안하니까 이런 소리를, 이런 저런 소리를 하는데 이런 말 하면 절대로 안 되지. 사탄은 우리의 마음속에 의심을 던지고 두려움을 던져. 그래서 상황을 어렵게 만들어서 노래하지 못하게 하고 감사하지 못하게 하고 만드는데, 우리 은영이의 삶 가운데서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기를 기도할게. 굳이 말하면 불안할 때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것이 중요하고, 또 사람에게 말하는 것은 또 원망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이 불안함을 이야기하면 기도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냥 상황이 안 좋을 것 같으면 하나님 저를 구해주시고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나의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나의 영혼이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나의 소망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이게 말씀처럼 그렇게 기도하면 될 것 같아. 청년들의 삶이 불안하지. 지금 미래도 불안하고 하루하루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려워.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권능은 하나님께 속했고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은영이가 하나님 의지해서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두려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확신 가운데 살기를 바라고, 그래서 초조함이 아니라 여유로움 가운데 살아가는 은영이가 되기를 바라요. 그리고 지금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 것들 다 이루어지기를 기도할게. 내가 기도한다. 기도하자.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일 년 팔 개월 동안 코로나로 인해 거리를 두며 살았습니다. 영상으로나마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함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우리 사랑하는 은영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은영이의 삶과 계획하고 있는 모든 앞으로의 삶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은영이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함이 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 그의 삶 가운데 복을 주시어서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말뚝이 견고하게 하셔서 흔들림이 없게 하시며 하나님의 손이 도와주셔서 모든 환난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근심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모든 일들마다 잘되게 하여 주시고 은영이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보다 더 넘치게 채워주시옵소서. 아이들 가르칠 때 영과 육이 강건하여서 몸이 피곤하지 않게 하시며 기쁜 마음으로 가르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서 이제는 눈물이 사라지고 기쁜 일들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냇가의 심긴 나무처럼 가무는 해에도 그 잎이 마르지 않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문제들이 다 풀려지고 막혔던 것들이 다 열려져서 아브라함처럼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웃음이 있는 기쁜 일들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영이 자매의 가정도 지켜주시고 부모님들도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 그 가는 길이 평탄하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미래를 지켜주시고 또 마음에 합한 좋은 믿음의 짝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오늘 읽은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은영이의 삶에 주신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